이나 국회의원을 지낸 중진 정치인인데요. 19대 총선에서 3선의 이 기득권을 과감히 던져버리고 야, 지역주의 해소하겠다. 이런 명분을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19대 총선, 지난해 6.4 지방선거 모두 야당 불모지 이 대구에서요. 상대방 후보와 아주 안타깝게 근소한 차이로 졌지요. 야당 최초로 대구에서요. 40%의 높은 득표율에도 불구하고 아깝게 낙선을 했습니다. 선거 유세 당시에 탤런트인 딸 윤세인 씨. 예. 아, 이분 딸이 또 <laughs> 탤런트였네요.
아, 이뻐요.
예, 윤세인 씨의 그 지지 유세로 많은 관심을 받았죠.
울면서.
네.
저희 아버지는 민주당에서 거의 유일하게 대구 출신이십니다. 이번에 처음으로 최고위원을 했고요. 제가 만약에 아버지여도 존경할 수 없는 국회의원이었다면 이렇게 발벗고 기쁘게 나서지 아마 못했을 겁니다. 여러분, 저희 아버지에게 꼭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주세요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짠한데 <laughs> 너무 이 동정표가 갈 수밖에 없는 미모를 가지고 계시네요.
아니 그 저 윤세인 씨가 얼마나 위력적이었냐면은 그 동성로에서 이제 유세를 하는데 유세하기 한 몇 시간 전부터 그 아빠를 도와주세요 이걸 계속 돌리면서 서 있는 거예요. 그럼 와서 젊은 사람들 사진 찍고 다 이렇게 하잖아요.
그것도 예쁘잖아. 어.
그 얼마나 그 권영진 후보 상대 그 대구시장 캠페인에서는 두려웠겠어요. 왜냐하면 권영진 대구시장 후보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아들이 둘 다 군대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매번 마이크 잡으면 저희 아들 둘은 뭐 군대에서 나라를 지키고 있습니다.
아.
근데 어쨌든 눈에 안 보이잖아요.
<laughs> 군대 왔으니까 안 보이지.
그러니까 그 전날에 연락 오더라고요. 제가 저한테 대구 와달라고 캠프 쪽 연락이.